4. 한국사회에서의 문화와 민족주의. 한국이 식민지 지배와 전쟁의 경험 속에서 문화를 지킨다는 데 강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충분히 이해된다. 현재 K-팝, 영화, 첨단 기술 분야의 세계적 성공도 그러한 문화적 자신감을 뒷받침해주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때때로 같은 뿌리를 가진 조선족들에게 그들은 우리와 다르다, 그건 우리 것이 아니다라는 식의 배타적인 말들이 던져질 때면 나는 마음이 아프다. 우리는 순수한 한국인도 아니고 단순한 중국인도 아니다. 중국 조선족으로서 경계에서 살아가는 고유한 문화와 정체성을 지닌 사람들이다. 그런 존재의 결을 조금 더 넓고 깊게 바라보는 시선이 지금 이 시대에 더욱 필요하지 않을까.